자, 금양 오늘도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오늘 장 초반에 훅 빠졌다가 다시 또 올라왔어요. 중요한 거는 이제 이평선 자체로 볼 때는 골든 크로스가 나왔다. 자, 그런데 여기 올라가는 게 중요해요. 일단은 차트가 61선 위에 안착이 되는 게 중요한데 정말 자세히 보면은 61선 위에 장이 마감됐는데도 안착을 못한 상태입니다. 자, 왜 이럴까? 지금 2차전지가 확실히 힘이 약해요. 자, 보시면은 2차전지에 대한 수출이 감소가 됐다. 근데 이게 악재이긴 악재예요. 그런데 또 자세히 파보니까 이거 착시현상일 수밖에 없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2차전지가 뭐 수출 감소에 착시 효과가 있다는 분석이 나왔대요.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2차전지가 거의 대부분이 국외에서 생산이 됩니다. 아직 뭐 금양 같은 경우는 뭐 생산 라인 자체가 뭐 다 한국에 있고 아직 뭐 생산 라인을 만들지도 못했고 2차전지 산업단지 뭐 등등 뭐 이제 이 2차전지를 만드는 우리나라 배터리 3사 뭐 LG엔솔, SK온, 삼성 SDI라 같은 길을 걷고 있는 애들이긴 하지만은 이제 결국은 2차전지가 중요하고, 근데 문제는요, 지금 얘들도 죽쓰고 있는 상황에 이 금양이 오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은 이 금양이라는 회사는 그냥 다 필요 없어요. 배터리 성능이 좋던 안 좋던 상관이 없어요. 개발 완료해서 만들어서 수율만 잡아내면 돼요. 꿈의 수율이 90%고 80%만 돼도 시중에 유통이 가능한 수치입니다. 근데 이게 만드는 게 상당히 어렵죠. 이 수율. 막상 배터리 하나 다 이어서 배터리 팩을 만들어서 시험을 해보면은 생각보다 오래 안 가고 이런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이번에 금양이 만약에 이걸 만들어 놓으면 엄청난 회사가 될 거긴 한데 뭐 진짜 4,000원에서부터 시작한 게 이제 얼마나 올랐죠? 거의 뭐 진짜 50배가 올랐어요. 가까이 50배, 40, 50배 올랐죠 진짜. 중요한 건요, 한 번 더 여길 갈 수 있을까 없을까를 봐야 되겠죠. 자, 지금 수급을 한번 보면요, 이제 이 금양이라는 회사를 이제 어떤 사람들이 과연 좋게 보고 있을까? 지금 투신이 간만에, 연기금도 간만에 매수를 하긴 했어요. 아마 얘들의 효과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지 않았을까. 그리고 역시나 개인분들은 아직도 물량을 많이 확보하고 있는 상태인데 외국인 물량이 조금, 그러니까 아직 크나큰 호재도 없고 이 개발 단계에 대해서 얘들이 좀 최대한 빨리 뭔가 나오면 좋겠지만은 뭐 그것도 아직 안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다. 뭐 옛날에라고 생각하면은 뭐 요럴 때는 뭐 금양으로 단타도 하고 뭐 사면 올라가고 이런 시절이 있었지만은 지금은 우리에겐 기다림과 인내심이라는 거를 가지고 좀 기다려야 된다. 근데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은 금양에 지금 물리신 분들도 많고 수익 중이신 분들도 있겠지만은 우리가 지금 상황에서 단타하려고 금양 들어간 건 아니잖아요. 이전과 같은 큰 수익을 바라볼 수 있을 정도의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는 거 다들 매수하고 있으신 거 아니에요? 이전에도 금양으로 재미를 많이 봤으니까. 근데 이번에도 한 번 더 그런 현상이 나올 수밖에 없다. 2차전지요. 아마 지금 테마 섹터 순환이요. 다들 AI에 파생돼가지고 이제 지금 현 전력으로 가고 있죠. 이 전력도 정말 중요하니까 AI를 구동하기 위해서는 뭐 변압기, 전선 노후화된 거 교체하고 등등. 또 이제 반도체도 거의 끝물이 다 와간 것 같고. 이제 문제는 이제 우주항공이나 2차전지, 지금 원전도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이제 방산도 마찬가지 이미 올랐죠. 지금 남아있는 건 2차전지랑 우주항공밖에 없어요. 이 두 개가 이제 남은 섹터인데 곧 얘들로 수급이 돌 거다. 여기 있는 테마 수급들이 분명히 올 거란 말이에요. 절대 한 가지 테마가 1년, 2년, 3년 내내 가지는 않아요. 한때도 금양도 갔다가 바로 박살이 났죠. 이렇게. 요때 당시에 여기가 없다고 가정했을 때요. 자, 여기가 없다고 가정했을 때 우리가 여기만 보면요. 여기서 올라갔다 내려올 때 거의 한 50% 60% 빠졌거든요. 그때 쌩 난리를 쳤어요. 2차전지 끝났다고. 근데 결국 올라갔잖아요. 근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끝나는 시점은 분명히 한두 달 동안 나온다. 두세 달 동안. 그러면은 그게 나올 거다. 이게 문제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라. 테마 순환만 되면은 얘는 다시 15만 선까지 올라갈 수밖에 없으니까. 팩트. 아무튼 뭐 지금 장도 별로 그렇게 뭐 시원찮고 뭐 힘들겠지만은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자, 그리고 자, 지금부터 제가 엄청난 걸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이 완성이 드디어 됐습니다. 한 달여 이상 테스트를 한 결과 수익률이 어마어마하다라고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갑자기 왜 어플을 제가 지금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냐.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번 채널 시청해 주시고 그래서 영상 수익 가져다 주시고 저에게, 그리고 이제 저로 인해서 수익 보신 분들 막 후원도 많이 해주셨죠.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 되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 어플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거니까 미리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자, 지금 보시면은 어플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의 메인 화면이 두 개가 보이시죠? 특히 오늘 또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 한눈에 볼 수 있고, 또 여기 포착하는 종목들 나오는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어플을 사용하시면은 이 어플이 막 이렇게 종목을 막 알려줘요. 막 사라고. 지금 먼저 말씀드릴 게 이제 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릴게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제 돌격대장과 모닝파워가 있죠. 먼저 모닝파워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 흔히 우리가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 초반, 자, 아침 9시부터 9시 10분, 딱 10분간 이 사이에 수급이 엄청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보면은 KBI 메탈 모닝파워 적혀있죠. 바로 이제 시초가 돌파하는 종목들 바로바로 알려주는 거고, 이 어플이 생각보다 수익 나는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90%가 넘어요. 그리고 수익률도 어마어마합니다. 무튼 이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알려주고 있고, 그리고 뭐 장 시작하고 뭐 어플 신호만 기다리시면은 수익을 이렇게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들을 매일매일 알려줄 거예요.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니까 걱정하지 마셔라 라고 미리 말씀드릴게요. 자, 다음 돌격대장. 자, 이 돌격대장은 이제 흔히 말하는 장중 급등주를 뜻합니다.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려서 VI가 걸릴 만한 종목들을 VI 발동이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포착해서 알려줍니다. VI 한 번만 먹어도 보통 10% 내외의 수익이 나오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이 어플이 잡아다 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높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돌격대장, 자, 이거 기본적으로 7, 8% 이상의 좀 낮은 수익률도 있지만은 대부분의 수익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걸 보고 있어요. 보이시죠? 화면에 보이시다시피. 근데 다들 이렇게 좀 제가 보여드렸지만은 가장 참고로 해야 될 게, 자, 어플이 신호를 가장 많이 주는 시간대를 알아야 돼요. 언제냐면은 아침 9시부터 12시, 자, 우리 점심 시작하기 전에 딱 이 3시간 동안이 가장 많은 종목이 나와요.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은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것을 아실 거예요. 또 이게 AI 기반이다 보니까 혼자서 스스로 학습을 하고 또 그것을 알다 보니까 오전에 포착되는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아무튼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께 종목을 알려드리는데 문제는 이거예요. 아니, 나 이거 어플 때문에 항상 핸드폰 켜놓고 다른 거 못하는 거 아니에요? 맨날 켜놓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어플이 AI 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포착하면 알아서 이렇게 종목까지 알려주면서 매수가까지 한 번에 같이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어플에 굳이 안 들어가고 알람이 울리면은 종목명이랑 자, 이렇게 포착가, 그리고 여러분들 까먹을까봐 1분 뒤에 한 번 더 알려줍니다.
자, 얼마나 편해요, 여러분들. 그냥 업무 보시면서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 알람이 울린다 하면 바로 종목 보고 매수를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정말 사용하기 편하게 잘 만들었고, 제일 중요한 수익률도 가장 좋다, 엄청 짱짱하다. 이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어플 받는 방법 간단해요. 상단에 제가 이렇게 개인 번호 올려놨습니다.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도 한번 더 써놨는데 구독자 한정으로 제가 무료로 오픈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채널 구독을 누르시고 상단에 제 전화번호 010-5929-7823 이쪽으로 간단히 숫자 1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장으로 구독자 한정 어플 이용권 보내드릴 테니까 어플 사용해 보실 분 빨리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저도 최대한 빠르게 보낼 수 있겠죠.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구독자 한정이에요. 그래서 꼭 채널 구독을 누르셔야 되고, 제가 구독 안 누르신 분은 다시 회수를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꼭 누르셔야 됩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010-5929-7823 요쪽으로 저에게 숫자 그냥 1 딱 요것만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아, 이분이 어플 사용하시고 싶으신 분이구나 라고 제가 바로 인지할 거예요. 그래서 답장으로 바로 다른 말도 안 하고 어플 사용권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 빨리 어플 받으셔서 당장 지금부터 많은 수익을 보시길 바라면서 <laughs> 저는 여기서 마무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